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교회가 본격적으로 박해를 당하게 되죠. 예, 그리고 그 박해 이후에 박해를 피해서 성도들이 흩어집니다. 사마리아로 간 빌립, 이 빌립의 담대한 복음 전파 때문에 사마리아라고 하는 도시가 복음으로 막 들썩들썩해졌어요. 사마리아 교회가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복음은 이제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 끝으로 향하고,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가장 가까운 이방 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다메섹으로 이 복음이 전해졌어요. 자, 다메섹까지 복음이 전해졌다라고 하는 얘기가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전 권력자들에게도 들렸죠. 스데반 순교의 그 현장에서 어떻게 보면 책임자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 죽음의 증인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하는 사울, 사울이 스데반 순교 이후에 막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교인들을 색출해내고 그렇게 막 살기가 등등해 있었는데요. 그런 교회 파괴에 앞장섰던 사울도 역시 다메섹까지 복음이 전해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절 말씀 그 반응이 나오죠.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그래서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이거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다. 사울의 소문이 어느 정도였냐? 뒤에 아나니아 얘기가 나옵니다만 다메섹에 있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사울이 어떤 짓을 예루살렘에서 했고 지금 어떤 이유로, 이유로 다메섹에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만큼 사울이라는 이 젊은이가 악명이 높았다라고 보여진, 보여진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악명 높던 사울이 오늘 변화된 말씀을 읽었습니다. 사람 바뀌었어요. 복음을 방해하는 자가 헌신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잡으러 가던 사람이 예수님께 잡힌 바 된 이야기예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오늘 사실 이 말씀에 엄청난 얘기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예, 두 가지만 같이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로 예수님만이 사람을 바꾸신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람 바꾸신다. 우리 속담 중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 바꿔 쓰는 거 아니다. 사람 고쳐 쓰지 못한다. 예. 사람 안 변한다는 얘기죠. 그냥 나온 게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속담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혼자만이 아니라 인류의 이 오랜 시간 동안에 축적된 경험, 예, 그런 생각들이 모여가지고 아, 살아보니까 한두 사람 얘기가 아니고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경험했다는 거죠.
나쁜 짓 하던 사람이 이제는 선한 사람으로 새 삶을 살아가고 싶다라고 하고 얼마간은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때 사람이 보니까 여전히 그대로다. 변한 줄 알았는데 안 바뀌었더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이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라고 하는 이 말에 동의하세요? 어때요? 사람이 바꿔집니까? 그의 성품이 바뀌고 말투가 바뀌고 일하는 태도가 바뀌고, 하, 어제 그렇게 막 얘기하면서 그래 이제 바꾸겠다고 실컷 그렇게 다짐을 했는데 그 다음 날도 보니까 <laughs> 과연 바뀌어 있습니까? 일부 바뀌기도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대부분은 다 그대로예요. 다른 사람의 변화 말고 그러면 내 변화는 어떻습니까? 내 변화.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변화시키려고 예, 애쓰잖아요. 나름대로. 특별히 뭐 새해가, 새해같이 특정한 때가 되면 더 마음을 굳게 먹죠. 계획을 세우고 마음을 다잡고 그래 변화해야지 의지를 다집니다. 자, 그런데 그 변화가 얼마나 어려우면 우리가 작심삼일 또 이런 말이 나왔겠어요. 마치 용수철처럼 땡겼는데 다시 제자리로 순간 방심한 틈을 타서 돌아가는 그런 나를 보고 아휴 안 되는구나, 그냥 이렇게 살아, 살까? 예, 그러면서 절망했던 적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가만히 보니까 사람 변한 얘기로 가득하네요. 온통 여기저기 다 사람 변한 얘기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고치기도 하시고요, 고쳐 쓰시네요. 오늘 말씀이 사람을 고쳐서 지금 쓰시는 얘기 아닙니까? 성경에 가득한 사람 변하는 이야기, 뭐 예를 들면 무덤가에 살던, 무덤가에 살았어요. 집이 무덤가에, 무덤 사이에 거라사라고 하는 곳에 미친 사람, 귀신 들린 사람 고쳐주셨죠, 예수님이. 날 때부터 못 보던 이 맹인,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 그리고 고쳐주셨어요. 성경에 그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쫓은 이야기들이 가만히 보니까 사실은 다 사람 변한 얘기잖아요. 육체의 변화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그런 말씀들도 많이 있죠. 그동안 돈에 혈안이 되어가지고 동족도 다 몰라보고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더 그냥 피를 빨아야지 저거, 그렇게 착취하며 살았던, 그래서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세리 삭개오, 왜 이 사람이 재산을 다 내놨습니까? 어, 사람 순식간에 변했어요. 하루아침에 삭개오가. 물고기 잡던 어부 베드로가 어떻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됐어요. 베드로도요, 순식간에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낮에 물을 길러 나온, 한낮에 물을 길러 나왔어요. 근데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에요. 그렇게 인생의 갈증이 있던 이 여인, 동네로 뛰어들어가 가지고 내가 구원자를 만났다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막 외쳐대기 시작했죠. 왜 메시아가 왔다고 이 여인은 대낮에 갑자기 동네로 뛰어들어갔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곁에 있던 한 강도는 마지막에 자기 삶을 바꿨죠. 변화의 열쇠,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셨고 예수님이 바꾸셨어요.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삶도 그의 미래도 다 바꾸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창조하시는 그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시잖아요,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지혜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그 창조의 말씀이 들려지면서 악인 하나를 지금 바꾸고 계십니다. 다메섹에 가던 이 사울, 홀연히 하늘로부터 자기를 비추는 그 빛에 둘러싸였습니다. 자, 사 절 말씀 보죠. 빛에 둘러싸인 이 사울, 사울이, 자, 사 절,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마치 토기장이가 잘못 만들어진 그릇은 아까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깨고 다시 만들듯이 창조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지금 사울을 만나셔서 그를 다시 만들고 계세요. 몇 가지 바꾸는 그런 변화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창조예요. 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사울을 두고 아나니아가 아나니아를 보내시니까 아나니아 겁나가지고 소문 다 듣고 알, 알고 있어요. 못 가겠는데요. 그러니까 나의 택한 그릇이다. 사울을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릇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그릇. 지금 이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이 사울을 완전히 새로운 그릇으로 다시 빚으시는 겁니다. 참 감사한 것은 뭐예요? 사울이 예수님을 먼저 찾아간 게 아니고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오셨다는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님께서 계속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만드시는 그런 일을 오늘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하고 교회가 하나다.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죠. 예수님하고 교회가 하나입니다. 사울에게 하신 말씀, 지금 이 다메섹 가는 길에서 만나주신 빛과 그 엄청난 소리, 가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지금 보지, 제대로 보지도 듣지도 못했어요. 나중에 이 장면을 회고할 때는 듣는 것과 보는 것이 조금 지금 여기하고 다르게 또 기록이 돼 있어요. 자, 하여튼 사, 같이 갔는데 사람들은 보는 것도 듣는 것도 지금 사울과 같지 않아요. 자, 그런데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사울이? 사 절 뒷부분을 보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 절 끝에 보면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 말 맞는 말입니까 이거? 사울이 언제 예수님을 박해했어요? 사울은 지금 예수 믿는 자를 잡아 가두고 있고 예수 믿는 스데반을 죽이는데 함께했지. 아, 예수님을 언제 만난 적이 있어요? 바울이? 복음서를 가만히 봐도 바울 만났다. 아니, 초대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런데 아니 제자들과 핵심 멤버들이 지금 쓴 이 복음서에 바울 이야기 없잖아요. 예수님 바울 만났다는 얘기 어디 있어요? 사실 예수님하고 바울하고 나이 차이가 뭐 크게 많이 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차이가 났어도 하여튼 어느 정도 겹쳤을 것 같아요. 예루살렘에서의 어떤 시간들은. 그런데 사도 바울의 편지를 봐도 직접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박해했다? 없어요, 그런 일이. 그런데 예수님은 왜 자기를 핍박하고 있다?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예수 믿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잖아요. 바울은 오늘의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바울의 편지에서 여러 교회들의 편지를 쓰잖아요. 고린도 교회 편지를 씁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계속 이렇게 편지를 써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고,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자기와 동일시하셨어요. 누가 나에게 거짓말을 하면 예수님께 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욕하면 예수님께 하는 거예요. 누가 나를 섬기고 대접하면 누구에게요? 예수님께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나에게도 적용이 돼요. 나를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복 주시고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벌을 주십니다. 내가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게 참 은혜의 축복이기도 하지만 사실 부담스러운 말, 말씀이기도 하죠. 야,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름이 높아지고 또 욕도 먹, 먹으시는구나. 예. 우리 자식들은 부모 이름에 먹칠하지 않으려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바로 그런 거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우리와 당신을 동일시하고 계세요. 세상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손이 되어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두 가지 오늘 크게 나눴어요. 예, 바울 변할 것 같은 사람이었습니까? 스데반이 죽는데 그 자리에 책임자처럼 있었어요. 다메섹에 살, 살고 있던 사람들도 벌써 이 악랄한 사울의 이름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안 바뀌어져. 사람 바뀐다는 것에 대한 희망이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바꾸셨어요. 성경에는 그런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주님, 오늘 내 삶에 임재하신 주님, 내 삶을 바꾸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어, 우리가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이 우리와 당신을 하나 하나로 그렇게 여기셨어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선교 동역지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